영광이 궁. <laughs> 개빠르네. 어? 정글이네. 올라프 해야지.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정글러는 올라프 정글입니다. 이동 속도를 최대로 올린 올라프 정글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저희 룬인 포식자를 사용해서 포식자의 이제 이동 속도, 다양한 템트리의 이동 속도를 합쳐서 <laughs> 엄청나게 빠른 jungling을 할 생각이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자, 빠르게 정글을 먹어줍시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늑대를 먹고 바로 레드로 달리겠습니다. 자, 바로 레드로 갈게요. 미드갱을 갑시다. 갈게요. 뭐야. 바로 빼버리시네. 상대 정글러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으니까 조금 천천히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넌 뭐니? 넌 뭐하니? 아, 못가. 상대 정글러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으니까 조금 천천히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상대 정글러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으니까 조금 천천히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케이, 먹어주고요. 자, 뺏어 먹는다. 510. 오, 도망가, 도망가! 앙, 개꿀! 야, 일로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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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Q, 평, 평, Q. 아! 어? 오지 마세요. 어? 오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아, 평, 바로 땅, 땅. 오케이. 자, 여기서 포식자 키고 궁으로 평, 평.
お前はも う死んでいる。
아니야. 야, 잠깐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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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먹어주고요. 슬로우를 붙여줍시다. 꺼져! 꺼져!
어허. 어허. 안된다. 야, 형이 왔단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음 어디 갔냐? 자, 여기 갔으니까 갈게요. 평. 나올 때 티아멧. 아이고, 아이고. 야, 니들이 나 없이 전령을 먹어버리면 내가 뭘 하겠니? 그래도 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겠지. 상대 정글이.
거기 있었군요.
야, 반갑다. 오랜만이지? 아니, 이걸 여기다 파버리네. 자, 포시가 켜지고요. 여기로 달립니다. 포시장이 남았어요. 자, 블루 카드 던질 거예요. 궁 켜줍니다. 평, W. 강타로 메모리.
목표를 포착했다.
어? 어이년아, 잘못 온 것 같구나. 잘 있어라. 가거라. 자, 궁 키고 평, E, W. 한 번 더. 자, 포시아 키고 달려. 아, 나 아직 게임 끝내고 싶지가 않아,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평. 일로와. 너도 와. 오케이. 잠깐만, 얼마나 빠르려나? 포지샤랑 이제 영광이랑 궁 한번 켜볼까? 포지샤 키고 영광에 궁. <laughs> 개빠르네. 뭐야 너. 야, 친구 데려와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어이, 뚜실. 자, 끝냅시다.
자, 오늘 이렇게 이속 올라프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속 올라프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딜량 한번 볼게요. 어우, 팀 딜량 1위야. 오늘 이렇게 올라프 정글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근데 이거 좀 너무 사기인데? 너무 좋아. 어이구, 좀 애용을 많이 해야겠어.